네, 안녕하십니까, 윤진입니다. 영상을 찍는 날은 이월 구일 오후 네 시 삼십삼 분이고요. 어, 오늘도 제가 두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. 차트 공부해보고 전략 짜보고 시나리오 짜보는 그런 시간들이니까 무조건 매수하지 마시고 같이 하다, 같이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첫 번째 영상에서는 첫 번째 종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거고, 두 번째 영상에서는 두 번째 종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 같이 어, 보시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이번 영상 끝나면 두 번째 영상 올라가 있으니까 바로 보러 가시면 되고요. 어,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종목의 이름은 디와이라는 종목입니다. 오늘 만 천구백 원에 십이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종가 마감된 종목이에요. 그래서 일단 차트적인 한번 분위기 보도록 할게요. 뭐 최근에 아마 한 번 정도는 등락률 상위 보시다 보면은 보셨을 거예요. 워낙 많이 올라오기도 했었고, 특히 장중에 계속 좀 상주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, 당일 좀 등락폭이 좀 나오다 보니까 검색어 상위에서도 많이 노출이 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전에 이제 앞쪽에서 흐름들을 보게 되면은 고점 라인을 한번 형성을 했다가 낙폭이 내려오고 다시 한번 더 올라왔었는데, 대부분 여기서 조금 이제 많이 얘기 나왔던 게 어, 쌍고점, 쌍봉. 그래서 M자 패턴으로 주가가 빠지지 않을까 하는 흐름들이 나왔었지만 앞쪽에 역시 매수 물량이 좀 잡아놨어서 그런지 추가적인 상승폭을 오늘 보여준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어떻게 보면은 좀 페이크성 조금 차트가 만들어졌었다가 올라왔었기 때문에 약간 조금 어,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어, 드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기존의 좀 추세 자체도 약간 저점들을 올라와주는 형태의 패턴들을 좀 길게 뽑아내줬던 차트였고요. 중간중간 박스도 좀 잡히게 되면서 어, 박스권 매매까지도 할 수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. 어, 앞쪽에는 차트들 우리가 좀 참고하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차트는 오늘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한 한 달 정도 또는 뭐 한 이, 삼 주 정도 되는 요 차트만 보고 전략을 짜보도록 할 거예요. 이유는 여기서 낙폭이 내려오고 내려온다라고 가정했었을 때 너무 많이 내려올 수 있어서 전략을 짜보는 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요 정도 위쪽에서 나와 있는 라인들. 그럼 위쪽에서 나와 있는 라인들이 뭐가 있냐? 계속 윗꼬리가 달렸다가 빠졌던 구간대들이 있어요. 어디 위로냐? 아, 만 천 원 정도? 음, 만 천백 원 정도 위로 계속 윗꼬리만 달려 있습니다. 시초가가 올라왔다가 빠지기도 했었고요. 윗꼬리가 계속 달리다 보니까 아, 매물대가 조금 많은 구간대, 음, 사람들이 조금 어, 물려 있을 수 있는 구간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이 위쪽에 있는 윗꼬리대들을 오히려 몸통으로 들어오면서 마감이 됐어요. 제가 윗꼬리대에 있는 구간대들 몸통으로 들어와서 마감되는 걸 참 좋아합니다. 왜냐? 다른 날들은 계속 빠지다가 오늘 이 친구는 안 빠졌다는 얘기거든요. 오늘은 빠지지 않고 마감이 됐다. 양봉으로 버텼다. 라는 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힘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자리다 라는 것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올라와서 마감이 됐었을 때도 앞쪽에 일월 이십일일 날 고점 자리 만 천팔백오십 원짜리가 신고가였어요. 아, 물론 역사적 신고가 자리는 아닙니다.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 차트가 이미 예전에 데이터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역사적 신고가는 아닌데 오십이 주 신고가로서 만 천팔백오십 원짜리를 뚫고 만 천구백 원에 마감이 됐다.
그 자리도 보시게 되면 마지막에 좀 올라와서 만 천칠백 원까지 밀었다가 종가에 일 점 칠 퍼센트를 상승하면서 종가의 신고가를 갱신을 해요. 그래서 아, 여기 뭔가 조금 의미를 부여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. 그래서 디와이 같은 경우에도 좀 예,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차트들 흐름들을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 라인들이 굉장히 조금 버텨주거나 하는 라인들이 좀 있어요. 뭐 낙폭이 내렸다 반등 나오고 뭐 하는 부분들이 좀 있지만 저기까지 넓히게 됐었을 때 추세가 좀 가파르게 올라온 부분들이 있으니 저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추세가 확 무너져 내려버린, 어, 무너져 내리는 그런 분위기가 보일 수 있어서 위쪽으로 조금, 어, 라인들을 잡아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평균 거래량 같은 경우도 좀 준수한 편이다 보니까 우리가 매수나 매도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부담은 없을 것 같고요. 좀 타이트하게 보면서 전략들을 신고가 라인을 추가적으로 경신하면서, 어, 경신하고 쭉쭉 뽑아서 올라와주는 패턴으로 우리가 인지하고, 어, 볼 수 있겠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디와이 같은 경우에 조금 내용들 다시 한번 더 좀 정리하면서 보여드리게 되면요. 종목은 디와이라는 종목이었고요. 만 천구백 원, 만 천칠백 원, 만 천오백 원, 만 천삼백 원. 얘가 틱당 가치가 또 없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, 어, 네 틱 정도로, 어, 라인들을 잡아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위쪽에서 낙폭이 크게 내려오기 전에 최대한 위쪽에서만 대응하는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일 조심해야 될 건 신고가를 찍어서 올라왔기 때문에 신고가의, 아, 다음날 시초가의 갭을 확 띄워버리게 되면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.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좀 조심하시면 되고, 만 천이백 원짜리 이탈하면 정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일단 해놓겠습니다. 오십이 주 신고가 오늘 만들어줬고요. 어, 윗꼬리 저항대 자리를 몸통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폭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. 평균 거래량 자체도 많기 때문에 위쪽에서 타이트하게 전략들을 보고 대응하기에 좀 괜찮을 것 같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종목은 디와이라는 종목 알아봤고요. 바로 두 번째 영상 올라가 있으니까 두 번째 영상 보면서 전략 짜보고 시나리오 짜보고, 어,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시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